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어, 경락에 대해서 또 책을 읽으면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페이지입니다. 자, 신, 신장이라고 합니다. 신은 정을 저장하고 성장, 발육, 생식을 주관한다. 자, 신, 신장, 콩팥, 아, kidney. 신의 정기는 인체를 구성하고 성장, 발육과 모든 활동에 필요한 원동력이 된다. 자, 신이 저장하는 정 중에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선천의 정은 번식 기능을 하며 출생 후 음식으로부터 얻는 후천의 정은 생명활동을 유지하는 영양분이 된다. 자, 선천의 정은 후천의 정으로부터 끊임없이 보충되어야 생리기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고, 후천의 정은 선천의 정이 활약하고 도와주어야 생성된다. 자, 선천의 정이 있고 후천의 정이 있다. 선천의 정은 후천의 정의 도움을 계속 받아야 유지가 된다. 자, 신정은 어, 출생 후 차츰 충만되어 이갈이를 하고 어, 머리카락이 나는 시기를 거치면서 왕성해지다가 청년기에 최고로 왕성해져 신체가 튼튼해지고 음, 근골도 강해진다. 노년기에 들어 신정이 쇠퇴하면 신체도 쇠약해지고 근골의 운동이 원활히, 아, 원활치 못하여 이가 흔들리고 어, 머리카락이 빠지는 노화현상이 나타난다. 음, 신정이 허해지면 인체의 성장과 발육에 장애가 생기고 노년기에 이르, 이르지 않아도 쇠약해지는 증상이 나타난다. 자, 신이 허하면 이빨도 흔들리고 머리카락이 하얘지고 어, 기운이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신의 정기는 어, 신음과 신양 두 가지가 있다. 자, 신음은 원음 또는 진음이라 하고 신양은 원양 또는 진양이라 한다. 모든 생리 기능에 중요한 작용을 하고 장부의 음양을 이루는 근본이 된다. 장부의 음양을 이루는 근본이 된다. 어, 장부의 음양. 자, 사람 몸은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루어지면 어, 몸은 개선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몸이 아프다, 몸이 문제가 있다는 것은 좌우의 밸런스의 문제, 근골격계의 문제, 체형의 문제, 즉 음양의 조화가 조화롭지 않게 불균형하게 돼 있기 때문에 몸은 문제가 생긴다. 그러므로 음양의 조화를 조화롭게 균형 있게 만들면 좋아진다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신은 수액을 주관한다. 신의 기화 기능은 어, 체내의 진액을 수송 배설하고 진액 대사의 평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작용이다. 진액의 대사는 위의 섭취 기능, 비의 운화 기능, 어, 폐의 선발과 숙간 기능, 신의 기화 기능에 의하여 삼초를 통해 온몸에 수송이 된다. 자, 대사 뒤에 진액은 땀과 소변으로 배출된다. 폐와 비의 기화 기능은 신의 기화 기능에 의존하며, 아, 소변은 신의 기화 기능에 직접 관계가 있다. 신은 기를 받아들이는 기능을 주관한다. 신은 폐의 호흡작용에 의해 들어온 기를 받아들여 호흡을 조절한다. 인체의 호흡은, 호흡운동은 폐가 주관하지만, 음, 기를 전신에 퍼뜨리는 게 이제 폐라고 그랬죠. 어, 흡수된 기는 신이 받아들여서 호흡이 순조롭게 된다. 정상적인 호흡은 폐와 신의 협조로 이루어진다. 자, 호흡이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폐, 기의 흐름이 좋지 않다. 그리고 정이 그것을 완성한다. 자, 심포라고 합니다. 심포는 어, 간단하게 자신만의 경맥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심장을 보조하는 역할만 한다. 그러니까 심포는 음, 심장을 싸고 있는 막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심장을 싸고 있는 막, 심장을 보호하는 막. 이게 심포의 역할이다. 자, 육 장 중에서 그렇죠. 심포까지. 그 다음에 육부의 기능을 보겠습니다. 담, 담은 쓸개, 어, 담즙을 저장하고 배설하며 어, 결단력을 주관한다. 어, 즉 보면 이제 우유부단하거나 결단력이 없으면 아, 담이 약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아, 담력이 너는 없구나, 담대하지 못하다, 아, 이렇게 생각하실 때 어, 너는 담이 약할 수도 있다, 아, 간단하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담즙은 간에서 흘러내리며 간의 전기가 변화되어 만들어진 것으로 담낭에 모이고 간의 소설 기능에 의해 소장으로 흘러내려가 소화를 촉진한다. 즉 뭐예요? 어, 담즙은, 담즙은 소화에 관여하는 것이다. 소화를 촉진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럼 간이 안 좋아도 그러면 소화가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위만, 위만 소화에 관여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안 되고요. 간도 소화에 관여한다. 담은 사물을 판단하고 결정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담의 기가 왕성하면 강한 스트레스를 받아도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다. 아, 일상적으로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담의 기능이 강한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튕겨내겠죠. 음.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걸 이겨내려고 그러면 간과 담이 튼튼하게 만들면 좋아지겠죠. 자, 위입니다. 위. 아, 인체에 필요한 기혈 진액은 모두 음식으로 얻어지는데, 수곡 정기로 얻어지는데, 음식물은 입으로부터 식도를 지나 위장과 아, 위로 들어오며 위를 수곡 기혈의 바다라고 한다. 음, 수곡 기혈의 바다라고 한다. 위는 음식물을 잘게 부수어 부숙, 음식물을 죽과 같은 상태로 만드는, 아, 암죽 상태로 만드는 위의 기능 시키고, 비의 운화 기능은 음식물을 수곡 정기로 변화시켜서 어, 기혈을 생성한다. 음식물이 있어야 에너지가 있다는 겁니다. 피와 기는 음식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비와 위를 함께 후천의 근본이라 하며 그 기능과 특성을 위기라 부른다. 위의 기는 탁한 것을 아래로 내려 통하게 하는 강탁을, 강탁 기능을 주관한다. 강탁 기능은 탁한 것을 아래로 내려보내는 강탁. 아, 비의 기는 맑은 것을 위로 올리는 승청, 아, 승청과 강탁. 이러므로 위와 소장에서 소화된 정미를 흡수하고 위의 기는 탁한 것을 하행시킴으로, 음, 강탁함으로 소화되고 남은 찌꺼기를 소장을 거쳐 대장으로 내려보내 대변으로 배출된다. 아, 조박으로 만들어서 대변으로 배출되게 만든다. 자, 소장. 소장은 작은 창자. 어, 소장은 위에서 소화된 음식물을 받아 소화하고 흡수한다. 또한 소장은 소화 흡수와 동시에 맑은 것과 탁한 것을 가려내는 기능도 가지고 있다. 음식물에서 영양분같이 맑은 것을 가려 흡수하면 비의 승청 기능으로 심과 폐로 어, 수송되어 온몸에 공급되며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죠. 어, 음식물의 찌꺼기같이 탁한 것은 대장으로 보내면 대변으로 배출된다. 수분은 신의 기화 기능을 통해 방광으로 보내져 소변으로 배출된다. 대장. 대장은 찌꺼기를 수송하고 대변을 배출하는 기능을 한다. 소장으로부터 내려온 찌꺼기를 받아들여 그 속에서 포함된 수분을 흡수하고 대변을 만들어 배출한다. 어, 대변은 이제 상행결장, 회행결장, 하행결장, 그리고 내려가면서 이제 직장으로 내려가서 어, 나머지 영양분을 흡수하고 대변을 만들어서 배출을 시키는 겁니다.
대, 대장이었고, 방광, 방광은 수액을 폐비 신의 기능으로 온몸에 공급하여 인체를 수변시킨다. 촉촉하게 어, 수변시킨다. 그런 뒤에 수액은 신의 기화작용으로 소변으로 바뀌어 방광에 수송되어 어, 저장되어 일정한 양에 이르면 배출된다. 자, 삼 초입니다, 이제. 자, 생명활동의 원동력이 되는 원기는 삼초를 통해서 오장육부에 수송되고 온몸에 충만되어 모든 조직기관의 기능을 정상으로 유지한다. 즉, 어떤 것들도 만들어져 있다고 해도 삼초가 건강해야지 오장육부로 제대로 잘 흘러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건 장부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돌아와야지 모든 기능이 어, 원활하게 할 수 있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모든 원천은 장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초는 기가 승강 출입하는 통로이자 기화하고 운행되는 곳이므로 온몸의 기를 주관하고 기의 운행과 기화 기능을 조절한다. 자, 수액의 대사, 대사 과정도 폐, 비, 위, 대장, 신장, 방광 등 여러 장부가 협조해야 되지만 반드시 삼초를 어, 통해서만 정상적인 승강 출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삼초의 기능이 정상적이어야 신진대사가 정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자, 그러면 삼초가 어딘가 봅시다. 삼초. 자, 가로막은 횡격막을 말하는 겁니다. 횡격막 위쪽을 상초, 횡격막 아래쪽에서부터 배꼽까지를 중초, 배꼽부터 아래쪽을 하초라고 한다. 상초는 안개와 같고 중초는 거품과 같으며 하초는 도랑과 같다고 하였다. 음, 자, 시, 정경 십이 경맥과 장기의 속락, 속락관계. 어, 정경 십이 경맥. 자, 볼게요. 수태음 폐경. 폐를 이제는 우리는 이제 그냥 폐가 아니라 경락을 할 때는 수태음 폐경이라고 읽어야 됩니다. 수태음 폐경. 자, 수태음 폐경은 속한 장기는 당연히 폐, 그리고 이어진 장기는 대장. 대장. 폐, 대장. 정경 십이 경맥은 그 다음에 대장이 있습니다. 대장. 수양명 대장경. 대장은 속한 장기는 대장이고 이어진 장기는 폐. 그렇죠? 폐하고 대장은 이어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수소음 심경입니다. 수소음 심경은 속한 장기는 심경, 심장. 이어진 장기는 소장, 소장.
그 다음에 수태양 소장경이 있습니다. 수태양 소장경은 속한 장기는 소장, 그리고 이어진 장기는 심장. 자, 수고름 심포경. 수고름 심포경은 말 그대로 속한 장기는 심포, 심장을 싸고 있는 막이라고 그랬습니다. 이어진 장기는 삼초, 심포 삼초 같이 가는 거죠. 그리고 수소양 삼초경, 속한 장기는 삼초, 이어진 장기는 심포. 어, 족태음 비경, 속한 장기는 비경, 이어진 장기는 위장, 비장과 위정은 이어져 있다. 그리고 족양명 위경은 속한 장기는 위장, 그리고 이어진 장기는 비장. 족소음 신경입니다. 속한 장기는 신장, 신장, 이어진 장기는 방광. 족태양 방광경입니다. 속한 장기는 방광이고 이어진 장기는 신장입니다. 족고름 간경입니다. 속한 장기는 간담, 그러니까 간이죠. 간, liver, 간. 이어진 장기는 담입니다. 간과 담. 족소양 담경, 속한 장기는 담이고요. 이어진 장기는 간이고요. 담, 간. 음, 그리고 이 밑에 한번 보시면 되시고 표가 많이 나와 있죠. 어, 밑에 보시면 정경 십이 경맥의 시작 경혈, 정지, 경혈 및 경로, 그러니까 기시 정지 같은 겁니다. 경락상에 있는 시작은 어디서 하고 끝은 어디서 끝나냐, 그 혈자리는 무엇이냐. 자, 그러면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폐, 음, 유주 순서죠. 어, 유주 순서 보시면 수태음 폐경, 그 다음에 수양명 대장경, 족양명 위경, 그 다음에 족태음 비경, 수소음 심경, 수태양 소장경, 족태양 방광경, 그 다음에 족소음 신경, 수걸음 심포경, 그 다음에 수소양 삼초경, 족소양 담경, 족걸음 간경입니다. 자, 일단 폐부터 볼게요. 수태음 폐경. 폐는 이제부터 우리는 뭐예요? 수태음 폐경으로 불러야 됩니다. 자, 수태음 폐경의 시작 경혈은, 자, 중부에서, 중부에서 정지는 소상입니다. 소상. 어, 그리고 수양명 대장경은 시작 경혈은 상향에서 영양, 상향에서 영양. 그리고 족양명 위경, 승읍에서 여태. 자, 승읍, 여기 승읍에서 그 다음에 발가락, 여태. 음, 그 다음에 족태음 비경이죠. 음백, 발가락 첫 번째 발가락 엄지 쪽에서, 그 다음에 정지는 대포, 이제 대포열 갈비뼈 쪽에 있죠. 수소음 신경, 극천입니다. 극천에서 소충.
어, 수태양 소장경, 그 다음에 소택 천공, 그 다음에 족태양 방광경, 정명, 지음. 이제 정명이 여기 있죠. 정명에서 이제 발가락에 지음. 족소음 신경, 용천, 신전. 용천은 모르시는 분은 없죠. 일반 사람들도 용천혈은 다 아시더라고요. 발가락, 발바닥, 발바닥에 어, 있는 용천. 그 다음에 정지는 수부혈, 이제 늑골 여기 밑에 쪽에 이제 유부혈이라고도 하죠. 수부혈. 그 다음에 수궐음 심포경은 천지중충. 그 다음에 천지중충 가슴 쪽에서 이제 어, 오른쪽에 있죠. 수소양 삼초경입니다. 관충, 관충에서 어, 사죽공, 사죽공. 그 다음에 사죽공은 이제 눈썹 어, 위쪽에 위쪽에 있고, 그 밑에 보면 이제 그 다음에 족소양 담경 같은 경우는 동자료하고 족교염인데, 어, 동자료는 요 밑에, 사죽공 요 밑에 동자료가 있죠. 동자료 밑에 동자료 연결되면서 이제 족기음 발가락으로 가죠. 족고름 간경입니다. 태돈이라고 하죠. 대돈이라고도 부르고 그냥 편하게 태돈이 발음하기 쉽습니다. 태돈, 발가락 첫 번째 발가락의 오른쪽에서 엄지발가락에서 기문이라고 하고, 정지는 기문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경락에 대한 음, 음, 경맥에 대한 내용. 자, 한 번씩 읽어보겠습니다. 자, 수태음 폐경. 수태음 폐경에 속하는 경혈은 열한 혈로 좌우 스물두 혈이다. 자, 중부혈에서 시작해서 소상혈까지 소상혈에, 소상혈에 정지한다. 자, 이제 엄지 쪽, 이게 엄지 쪽 이쪽이죠. 어, 이쪽에 소상. 수태음 폐경의 경혈은 호흡계통 질환의 치료 시에 주로 이용된다. 호흡할 때, 호흡할 때 주로 이용된다. 위팔 앞가쪽의 통증, 위팔 신경통. 그러니까 위 오른쪽 팔, 만약에 팔 있잖아요. 팔 위쪽에 신경통, 손바닥 달아오름, 천식, 편도염, 인두염, 기관지염, 숨참, 가슴 열감 등에 효과적이다. 자, 공채혈은 오래전부터 어, 치질 치료 시에 이용되어 왔다. 치질의 공채혈, 공채. 공채 보면 어 이제 엄지 쪽으로, 어, 엄지 쪽에서 이렇게 이제 요, 요, 요 방향, 어, 요렇게 요쪽에 이제 공채인데 이게 치질에 이제 많이 이용되어 왔다. 자, 수영명 대장경, 수영명 대장경에 속하는 경혈은 모두 이십 혈로 좌우 사십 혈이다. 상향에서 시작하여 영향혈에 정지한다.
음, 이제 상향에서 두 번째 손가락이죠. 두 번째 손가락 안쪽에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영향혈, 어, 콧잔, 코 옆에, 옆에. 수양명 대장경은 옛날에는 치맥으로 불렸다. 수양명 대장경 경혈은 치아 통증, 어, 코질환, 코피, 어, 위팔 가쪽 통증, 목의 붓기나 통증, 손가락 통증 등을 치료할 때 많이 이용된다. 눈이나 코의 질환 외에 어깨 관절이나 팔꿈치 통증 치료 시에도 널리 이용된다. 자, 합곡은, 아, 합곡혈은 대부분 많이 아시죠? 합곡혈, 합곡혈은 치통, 눈의 붓기, 얼굴 통증 등의 치료 시에 많이 이용된다. 자, 족양명 위경입니다. 족양명 위경에 속하는 경혈은 모두 사십오 혈로 좌우 어, 구십 혈이다. 자, 시작혈은 승읍이며 정지혈은 여태이다. 아, 승읍에서, 승읍에서, 승읍에서 이제 정지혈은 여태이다. 여태이다. 그러니까 두 번째 발가락입니다. 두 번째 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족양명 위경의 경혈은 위장 질환, 소화 흡수 등을 치료할 때 주로 사용한다. 그러니까 위가 안 좋고 소화가 안 되고 하실 때, 어, 여태혈을 만져보면, 어, 통증이 다른 데에 비해서 많이 이제 아파요. 어, 그러면 아, 이분이 위장이 안 좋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물어보면, 어, 거의 이제 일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거기를 많이 이제, 어, 많이 문질러 주시고요. 그 밖에 삼 차 신경, 삼 차 신경, 얼굴, 눈, 코, 입, 치아, 삭골, 그러니까 서해부죠. 다리 앞면의 통증, 아, 발등 통증 등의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 체력 향상을 위해서도 이용한다. 자, 족태음 비경입니다. 족태음 비경에 속하는 경혈은 모두 스물한 혈로 좌우 사십이 혈이 있다. 음백혈에서 시작하여 대포혈에 정지한다. 족태음 비경의 경혈은 소화계통 전반의 질환, 음, 위장장애, 복부 팽만감, 그 다음에 복통, 구토, 변비, 어, 소화불량 등 위장기능 저하 등을 치료할 때 효과적이다. 자, 비장의 활동이 약해진 상태를, 어, 비허라고 하는데, 이때는 먹어도 영양이 흡수되기 어렵다. 먹어도 흡수되기 어렵다. 음식 먹는데 에너지가 흡수가 안 된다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잖아요. 그러니까 먹어도 먹어도 허하다고 하면 비장에 문제가 있어서, 어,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장에 문제가 있을 때는 기운이 없죠. 먹어도 흡수가 안 되니까 기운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자꾸 이제 또 눕고 싶습니다. 자리만 보고 싶고, 자꾸 또 의자가 있으면 의자만 찾아요.
근데 비장이 튼튼한 사람들은 에너지를 흡수를 잘했기 때문에 몸에 기운이 돌잖아요. 삼초의 기운으로 전신에 이제 도니까. 그러면 어떻게 서 있을 때도 에너지가 있으니까 음, 서 있는 걸 선호하죠. 어, 근데 이제 비장의 기운이 많이 안 좋으면 흡수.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음식물을 먹었을 때 흡수를 해야 됩니다. 흡수. 그래야지 내가 써먹을 수 있죠. 근데 먹을 때마다 화장실로 가요. 먹을 때마다 쪼르르 화장실 가. 매운 거 먹으면 화장실 가고, 또는 커피를 먹거나 자극적인 걸 먹으면 또 화장실 가요. 그러면 다 뱉어내요. 그러면 좋은 유산균도 그때 빠지는 겁니다. 몸이 계속 구부러지죠. 또 힘이 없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이 비장은 체형과도 연관이 되고, 어, 몸이 틀어져 있으면 그런 기능들이 당연히 떨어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비장은 이제 이런 기능이 있다. 자, 그러면 이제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이런 분들 있을 때, 아, 비장을 항상, 아, 장만 보는 게 아니죠. 장만 보는 게 아니라 비장을 또 만져주는 거죠. 비장을 계속 톡톡톡 두드려주던지 문질러주던지, 뭐 한의사 선생님께서는 침을 놓던지 하시겠죠. 현상만 보지 마라. 현상만 보지 마라. 아, 그 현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원인을 분석해서 아, 찾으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수소음 신경입니다. 수소음 신경에 속하는 경혈은 모두 구혈로 좌우 합계 열여덟 혈이다. 자, 시작혈은 극천이고 정지혈은 소충이다. 수소음 신경의 경혈은 심장통증, 두근거림, 어, 흉통 등의 같은 심장 증상을 주로, 주로 어, 이용된다. 그 밖에 신경증, 불면증, 정신, 신경계통질환, 손바닥 달아오름이나 어, 통증, 위팔, 안면, 안쪽의 통증 등의 치료에도 효과적이다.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 받거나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어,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어, 심장의 혈자리를 만져주면 심장이 어, 막힌 게 뚫리면서 조금씩 차분해지죠. 어, 근데 의외로 또 반대로 더 활활 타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럴 때는 어, 제가 할 때는 팁으로 아, 폐를, 폐를 이제 제가 이제 만져줍니다. 폐경락을 만져주면 어, 심장이 또 조금씩 차분해집니다. 아, 이건 임상적으로 이제 팁이라고 생각하시고, 폐경락을 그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어, 폐경락을 만져주시면 가라앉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수태양 소장경입니다. 수태양 소장경에 속하는 경혈은 모두 십구 혈로 좌우 합계 삼십팔 혈이다. 자, 소탁혈에서 어, 시작하여서 천궁혈에 정지한다. 이제 귀 이쪽에 보면 천궁이라는 혈자리가 있거든요. 거기에 정지한다.
수태양 소장경 경혈은 주로 목 어깨에서 부위에서 위팔, 뒷면 안쪽의 통증이나 저림, 목의 부기 등 치료 시에 효과적이다. 아, 그 밖에 어깨팔 증후군이나 잠을 잘못 자서 생긴 목 통증, 목 턱의 붓기나 통증, 아, 난청, 이명 등의 치료 시에도 어, 영향을 받는다. 그렇죠. 어깨가 내가 아파요. 오십견이 있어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경락적으로는 어, 수태양 소장경을 만지면 좋겠다. 그러니까 소장경락의 길을 따라서 같이 만지면 그 근육들 라인이 만져지기 때문에 어, 거기를 소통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우리가 어깨를 움직이지 못하면, 어깨, 팔을 쓰지 못하거나 음식을 씹지 못하면 뇌로 가는 피가 잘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부스를 하거나 내가 턱이 아프거나 그러면 집중이 잘 안 되는 이유도 아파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펌프 작용으로 피를 위로 올려줘야 되잖아요. 심장은 밑에 있잖아요. 그러면 심장보다 밑에 있는 거는 심장이 펌프로 가지만 심장보다 위에 있는 머리로 피가 들어가려고 그러면 이 펌프도 중요하지만 어깨와 교근에 아, 그런 이제 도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뇌로 피가 더 순환이 되게 됩니다. 근데 내가 교근이 아프거나 잘 씹지 못해요. 아니면 이제 어깨에 기부스를 하고 있어요. 팔이 다쳤어요. 그럼 당연하게 위로 피가 잘 안 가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음식을 먹지 않으면 먹는 것뿐만 아니라 에너지가 어, 들어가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뇌로, 뇌로 피가 아, 잘 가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지 않으면 힘이 없는 것도 에너지가 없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뇌 쪽으로 피가 잘 가지 않기 때문에 머리가 띵하고 멍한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아, 물론, 물론 이제 시간 차이는 있죠. 뭐 얼마 안 됐는데 내가 그러진 않고 그게 이제 반복적으로 자주 그랬을 때 당연하게 이제 그런 증상이 온다는 거죠. 족태양 방광경입니다. 족태양 방광경에 속하는 경혈은 모두 육십칠 혈로 좌우 합계 백삼십사 혈이다. 혈자리 중에서 족태양 방광경의 혈자리가 제일 많습니다. 정명혈에서, 정명혈에서 시작하여 지음혈에서, 정명은 이제 눈썹 쪽에 있는 거죠. 안쪽에. 지음혈에 정지하다. 발가락. 족태양 방광경의 경혈은 주로 요통, 척추 통증, 넙다리 뒷면, 종아리 뒷면 통증이나 저림, 좌골신경통 등의 치료 시에 이용된다. 또 눈 질환과 두정부,